자, 민진웅 씨, 류수영 씨.
류수영! 센스 있네.
아니, 류수영 씨가 뭐예요?
네, 해피투게더가 십오 주년이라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부터 보던 프로인데.
예. 아, 지금, 아니, 특집이 벌써 끝났는데 지금 십오 주년 아직도 해요?
예, 알고 있는데요.
예.
근데도 십오 주년이 된 해라 그래서 새벽에 좀 만들어서 왔어요.
예. 아,
와, 진짜요?
예.
십오 주년도 십오 주년인데 결혼 결혼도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야, 이거 근데 아니, 이거 류수영 씨가 만드신, 야, 이거 대단하시네.
같이 불죠.
새벽 다섯 시까지 만드셨대요.
자, 이거 그럼 같이 한번.
예.
자, 하나, 하나, 둘,
같이요.
아. 알겠습니다. 아니, 일단 저기 류수영 씨는 저 어, 축하를 좀. 아니, 지금 결혼한 지 한 얼마 안 되셨잖아요.
네, 얼마 안 됐어요.
얼마 되셨죠, 지금요?
일월 이십이일 날 했으니까.
아, 지금 한 두 달 조금 더 됐네요.
네.
아니, 지금 완전 신혼이시잖아요. 제일 좋은 게 뭐예요?
제일 좋은 거요?
뭘 몰라서 물어?
퇴근하는 게 제일 좋아요, 사실은.
뭐, 어떤 퇴근?
야.
저는 이제 선배님들이 그 이유는 아니셨겠지만 왜 퇴근을 이렇게 좋아하시나 했는데 저도 이제 집에 갈 때 되면 어, 집에 언제 가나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어.
아, 당장 퇴근하는 게 문제가 집에 가서 뭐 하시려고요? 이제 퇴근하고 가셔서.
아직은 집에 가서 데이트니까요.
오.
근데 사실 결혼하기 전에는 하도 결혼에 대한 부정적인 얘기를 제
아, 주변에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좀 많죠?
거의 그런 사람들이 많잖아요. 좀 이따 해.
보통 이제 자꾸 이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럼 출근할 때 이렇게 뽀뽀도 해주고 그래요, 형수님이?
엘리베이터 앞에서. 엘리베이터 앞에서.
엘리베이터 앞에서. 아, 엘리베이터 앞에서?
네.
약간 씨씨티비를 의식하신 그런.
씨씨티비는 없는데요, 거기 그냥.
아니, 그 집 앞에서 하면 되는데 굳이 엘리베이터 나와서 한다는 게.
그래도 이렇게 신발 안 신고 나와서 이렇게 그러면 되게 좋더라고요.
예.
어머.
저도 신발 안 신고.
맨발로 다니세요, 부인께서?
아, 인터뷰 때 그 결혼하니까 둘만의 우주가 생긴 기분이다 이런 인터뷰를 하셨다고 그래요?
아.
아, 작가분이 그래서 한동안 힘들었다고 그럽니다.
아, 둘만의 우주가 생겼어요.
네.
그러니까 돌아갈 곳이 여긴 것 같다는 게 좋아요. 여행을 가도 그곳이 집이 될 수 있고 만약에 여기서 뭐 운석이 충돌해서 지구가 깨진다고 해도
어머.
나 지금 얘기 듣고 여기 글램핑인 줄 알았어요. <laughs> 우리가 지금 모닥불 앞에서 야심한 밤에 지금 어 얘기가 너무 글램핑 분위기야.
세호야, 고기
수영 씨하고 좀 두 분이 좀 개인적인 친분이 좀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예, 장가가기 전에 살던 부모님이랑 살던 집이 가까워서요.
아.
정원이 사는 데랑 가끔 뭐 차 마시고 인왕산 가고 뭐 이랬어요.
같은 회사예요.
아.
수영이랑 같은 회사인데 원래 되게 친한데 이렇게 팀이 나눠져 있으니까 갑자기 적으로 보여요.
네. 옛날 예능에서 나오세요.
아니, 이거 적이 아니에요.
가족으로 아니 아니에요.
죄송한데 이게 적이 아니라고요.
그러면 댄스 배틀부터 먼저 볼까요?
댄스 배틀 봐요.
예, 골반 댄스.
아니, 이게 아버지가 이상해도 오십 부작이고 이 빛나라 은수도 백이십 부작이면 육 개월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상대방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케미가 잘 맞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두 분이 상대방인 거 알았을 때 어땠어요?
제가 들은 소문이 워낙 좋고 풍문도 좋고
음.
어떤 소문들을 좀
어떤 소문인데요?
되게 열정적이고 열심히 한다.
음.
사람 좋다.
어.
음.
그 세 가지면 다 사실 되잖아요. 그래서
아, 저도 워낙 얘기를 좋은 얘기를 많이 그냥 이렇게 아람, 아름아름
뭐라고 들었어요?
음.
물어보면 어, 그 형 엄청 좋잖아.
음.
그래서 아, 좀 안심이 됐었어요.
음.
사실 사랑하는 역이니까 또 막 베드신도 있고 키스신도
어. 어. 어.
아, 진짜요?
있고 막 이랬거든요.
오.
그래가지고 남자 배우가 좀
Come on.
응.
까탈, 까탈스러우면 이제 좀 조심스러워서 그랬는데 성격이 너무 좋고 일단은 유부.
아, 피곤하죠. 예. 응. 유부남이라.
네, 또 마음도 편하고.
음. 아, 유부남이라 오히려 마음 편한 게 있어요?
오히려 좀 아.
네, 미안하죠.
아니, 그 말, 말씀 중에 박하선 씨가 그런 걸 알 거 아니에요?
솔로는 또.
네.
그런 장면이 나오면 좀 당황하지 않을까요? 어떠세요?
연애할 때는 되게 좀 안 봐 막 그러고 그랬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결혼하니까 좀 바뀌었어요.
어.
아니 사실 반대로 좀 결혼 전에 이제 혼술남녀를 박하선 씨가 있는데 이제
뭐 어떻게?
네.
그렇지.
그, 예.
하석진.
이게 저도 그때 뭐 저는 기분 되게 나쁘더라고요.
예. 어떠셨어요, 류수영 씨는?
저, 저는 기분 되게 나쁘더라고요. 저는 안 나쁠 줄
그치.
그래.
알았거든요.
어.
아유.
왜냐면 저도 나중에 언젠간 이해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안 나빠야지.
예.
뭐 그래야 뭐 대인이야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기분 딱 나쁘더라고요.
근데 또 사람이 참 그게
음.
보니까 목마 키스 이런 게
어떤 장면에 그렇게 기분이 나빴어요?
맞아, 맞아.
있었는데
아, 맞다, 맞다.
목마 키스요?
기분이 진짜 안 좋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어.
안 좋구나.
아, 박하선 씨가 미리 얘기를 안 했죠.
깜짝 놀랐어.
얘기를 안 했죠.
살짝 얘기했죠. 기분이 되게 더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어,
그래.
아, 솔직하다, 솔직하다.
그래. 아, 솔직하네.
아이고, 좋, 아니, 좋겠어, 그러면?
나쁘구나.
아이고, 기분이 좋아. 그게, 그게 기분 안
에이.
근데 생각해보면 제가 배우가 아니라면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요.
좋지.
네, 네, 네.
예.
예, 근데 배우로 이해를 해도 안 그랬는데 저도 그래서 결혼하고 나서 이제 뭐 옆에 계신 이유리 씨랑 이제 뽀뽀 장면도 있고 하다 보니까
예.
음.
아, 기분이 나, 나처럼 더러울 텐데 어떡하지?
음.
또 같이 보잖아요. 이제 결혼했으니까. 음. 저는 일부러 소파에 앉고 여기 앉아있고 뒷모습 보는데 아지랑이가 저 상상으로 막 피어오르는 것 같은 거예요.
어.
근데 의외로 밝은 얼굴로 어, 잘했다, 재밌다.
좋다, 좋아.
그게, 그게 더 무섭지 않아요?
약간 순간에는 잠깐 무서웠는데 그리고 다시 앞을 돌려서 티비를 보더라고요.
어. 어, 어.
근데 안심은 했죠. 근데 고마웠어요. 그거를
어.
근데 이게 또 사실은 한편으로 이게 또 진짜 좋아서 그렇지만 또 내가 반대로 박하선 씨가 또 다른
표현해 주는 걸.
그럼.
드라마나 영화에서 예를 들면 그랬을 때 이제 그렇게 박하선 씨처럼
네.
예, 예.
해주셔야 되는데
서로 이제 배려를 해야지.
그렇죠. 저도 이제 저도 앞에 앉고 뒤에 앉힌 다음에 좋았어.
어.
그리고
아니.
열받아가지고 이렇게 보고.
하석진 씨가 그 드라마 찍을 때
네.
예.
되게 신경 썼었어요.
아, 그랬구나. 미안하다.
예, 굉장히, 굉장히 미안한 마음에.
아이고.
이게 연기는 연기대로 해야 되는데.
아, 근데 또 그, 뭐 해야죠.
예, 해야.
근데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제가 아는 연예인 중에 수영 형이 가장 천사거든요.
네네. 어.
정말 제일 착한
저도 소문 들었죠.
음.
천사란 이 영적인 이 형체가 있으면 예, 예, 그럼 수영 형의 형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영적인 천사라고요? 단어 선택이 좀, 예.
그 정도로 천사인데 와이프의 어떤 그런
근데요.
말.
연기를 보고 화가 났다.
화가 났다.
이건 조금 솔직히 제가 좀 무너져요.
뭘 무너져!
아니, 아니, 뭘 무너져.
나는 정말 천사예요.
아니, 화날 수 있지, 그러면.
아니, 그럴 수 있지.
예, 아니 그래도 그 천사가 모든 걸 이해하고 해야 되는데,
아니, 아무리 천사라도 천사도 화날 때가 있는 거지.
천상 감정 없냐? 아유.
예, 아니, 예,
자기 부인이 남자랑 같이 얘기하는 것만 봐도 기분 나쁠 때가 있는데
그럼.
예.
그거 그렇지.
아무리 직업이지만 이렇게 키스 이렇게 하면.
너무. 아니, 류수영 씨도 실제로 박하선 씨랑 드라마 하면서 눈이 맞으신 거죠?
네.
드라마 할 때는 그냥 선후배였어요.
그, 아, 그때는 오히려?
전혀 아무것도 없었어요.
어, 근데요?
드라마 끝나고 뭐 이준기 씨나 이렇게 김수현 씨나 이렇게 해서 모이는 모임이 몇 번 있었는데, 예.
음. 끝나고 나서도?
그리고 한 일 년쯤 후에 어떻게 모이자 해서 모일 뻔했는데 이렇게 파토가 난 거예요.
음. 오, 모임이.
음.
그래서 예, 모임을 못 하게 돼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번 볼까? 제 동네 근처에 뭐 일이 있다 그래서 그렇게 하다 한번 차를 한 잔 마시게 됐죠.
오히려 그 모임이 어떻게 좀 이상하게 흐지부지 되면서 두 분이 이렇게 만나게 됐어요.
예, 예, 단둘이.
단둘이?
그래서 저도 생각해보니까 아, 데이트인가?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아니, 그 제안을 먼저 한 거 아니에요?
예, 아니, 누구가 먼저 문자 주고받다가 그러면은 잠깐 얼굴이나 보고 가요 이렇게 돼서 일 끝난 김에 그냥 저도 촬영이 끝나고 뭐 이렇게 해서 잠깐 본다고 봤는데
어. 어.
단둘이요?
가는데 심장이 되게 뛰고 그날따라 제가 촬영 갈 땐 의상을 입으니까 이제 편한 옷에 티셔츠 이렇게 입고 막 나와서 아, 냄새도 나는 것 같고 뭔가 촬영에서 땀 흘려가지고 신경이 쓰이는 걸 보고 아, 내가 이 사람 되게 좋아했나?
야! 이야. 아. 어. 어. 오.
그러더니 봤는데 원피스를 입고 촬영 갔다 와서 이렇게 그 자켓을 딱 어깨에만 걸치고 딱
어.
어, 어깨, 어, 여기다가
앉아있는데
아.
살짝.
되게 예쁜 거예요. 그래서 어, 왜 이렇게 예쁘지?
<laughs>
그래서 긴장을 해서 차를 마시러 갔다 그냥 병맥주를 하나 이렇게 먹었어요.
어.
심장이 뛰어서. 그리고 나서 이제 헤어졌는데 연락을 서로 하진 않았어요. 한 일주일 넘게, 열흘 정도?
어.
심장만 뛰고 말았군요, 그러니까. 예.
심장만 뛰고 그냥 좀 말았어요.
야,
열흘 정도가 지나고 뭐 한참 지나고 제가 산에 가자 그랬어요. 그 조금 그냥 보면 또 저기 수지분지하고 이렇게 또 이렇게 그럴 것 같아서
오. 응.
약간 좀, 좀 쑥스럽기도 하고, 예.
예, 우리 집 뒤에 산이 있는데 야경이 굉장히 근사해. 올라가면 서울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이는데 나도 가끔 가는데 혹시 생각 있으면 산에 가는 거 좋아하는데 나랑 같이 갈래?
어.
그랬더니
데이트 신청이네.
밤산 보려고.
오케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 yes 그러는 거예요. 저도 마음속으로. 밤에 산에 가자는 건 어느 정도 호감이 있는 거다.
어, 낮살하고 밤살이 좀 달라요?
어디서?
낮사는 그냥 침묵이죠.
아, 물론 뭐
아, 그래요?
낮사는 침묵.
아, 낮살은 여기고.
낮사는
야경이 없어. 아, 밤살은 좀.
그냥 미세, 미세 공기만 보이고.
낮사는
산이라고 하기엔 좀 낮고요. 이렇게 불도 켜져 있고 가는 길에 예, 좀 어둑어둑할 정도뿐인데 거기를 같이 올라갔죠.
산책.
그래서 야경을 보고 어디선가 봤는데 여자는 심장이 뛰면 그걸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면이 있대요.
오.
남자도 마찬가지고.
음.
아.
남자도 그렇지 않나요?
예, 심장이 뛰는 느낌은 사랑의 느낌과 비슷하대요.
예.
약간 착각을 할 수도 있는.
그래서 힘차게 올라가니까 심장이 뛰잖아요.
어.
저도 더 이뻐 보이고 저를 더 멋있게 보지 않을까.
어.
그래서 올라갔죠.
어.
그래서 올라갔는데도 그냥 일상적인 대화하고 또 밋밋하게 내려오는데 마침 계단이 있는 부분이 있는데 불이 안 들어와서 어두운 거예요.
응.
그래서 제가 더 어두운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손을 이렇게 내밀었어요.
어. 아.
손을 이렇게 내밀었어요.
아.
딱 잡아주더라고요.
어. 어머.
다 내려와서 평지가 나왔는데도
Well, let's make something clear. I think I'll be the one to make that call.
What's your call?
And though you look so cute in your polyester.
평지가 나왔는데도 이 손을 안 놓는 거예요.
아!
저도 안, 안 났죠.
아, 이러면은 뭐 이거 영화네. 아, 이거 참 정말 어, 그 순간은 잊지 못할 것 같은데요.
근데 끝까지 내려오고 나서 예,
와.
예.
저도 이렇게 짜릿한 느낌이 굉장히 오랜만이었고 거의 처음이라고 생각.
아, 그거는 진짜 잊지 못할 것 같네요.
예, 그래서 아, 내가 이 사람이랑 사귈 수 있겠구나. 그녀도 날 좋아하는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어.
확신을 했구나.
조금씩 조금씩 연애가 시작됐죠.
네, 어, 박하선 씨도 어때?
그리고
그때가 좀 결정적이었다고 얘기를 하시던가요? 어떤가요?
네, 그때 자기도 이 열흘 동안 굉장히 왜 이 양반이 연락이 안 오지?
와.
그랬대요.
아니 근데
뜬대야 뜬.
내가 메이크업을 하고
저는
어.
치마를 입고 나가서 앉아 있었는데 왜 연락을 안 하지? 예, 저도 되게 예뻤거든요.
와.
왜 이렇게 이렇게 예뻤나?
어.
근데 그게 서로 간에 좀 망설였던 기간이 길었죠.
저는 근데 궁금한 게 이렇게 드라마를 하다 보면 그 역할에 몰입을 하다 보니까 이게 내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건가 아니면은 아닌데 그 역할에 몰입이 돼서 이렇게 느껴지는 걸까에 대한 기로가 있잖아요.
어.
확실하게 딱 결혼을 해야겠다. 아, 이 여자다.
음.
뭐 그런 게 있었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예.
무슨 질문인지 잘 모르. 아침마당인 줄 알았어요.
무슨 얘기?
이, 이제, 이제 보시하게요?
일 년이 지났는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제, 이제 보신대요, 갑자기. 아니, 잠깐만.
정리를 하면
저 죄송한데 저도 질문 다섯 개만 좀 주시면 편하게 하겠습니다.
아니, 저기 아까 얘기한 대로 진짜 착하긴 착하시네.
내 질문이야, 내 질문.
어, 이 질문에 또 손, 제가 보기에는 류수영 씨도 이해를 잘
네.
아, 웃겨.
못하셨는데.
네, 네.
결혼해야겠다는 생각이 든 게 언제냐고 물어보고 싶었던 거 아니었어요, 아까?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게 희한하게 저 언제 들었냐면은
음.
어.
이제 남자랑 사귀는 것 같으면 키스로서 시작을 하고 싶잖아요. 예.
어, 아니요.
아, 그런 게
그래요?
전혀
그러니까 예를
있구나.
아닌데.
들면 뭐 일 일이죠, 일 일.
뽀뽀를 하고 싶잖아요. 일 일?
뭔가
네.
예.
징표 같이.
그래서 놀이터에서 그날 이제 그네에 앉혀놓고 이렇게 밀었어요.
음.
그리고 제가 이쪽 사십오 도 얼굴이 좋거든요. 그래서 밀어놓고
아, 허남선 씨. 아, 상당히 또 이게 또 디테일합니다.
아, 머리 많이 썼네.
키스가.
이렇게 살짝 밀어놓고 이쪽에 앉아서 이렇게 딱 위로 올려봤어요.
굉장히 과학적이네.
그럼 잘생겨 보일까 해서 그래서 이게 조금씩 줄어들 때마다 조금씩 앞으로 갔어요.
어.
그래서 이쯤 되면 자연스럽게 닿겠지?
어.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나 봐요. 드라마를 많이 찍었나? 닿겠지 해서 거의 이제 아주 작게 움직일 때 저 다가가서 그윽하게 쳐다봤어요.
어, 상당히 로맨틱하시네.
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래도 뽀뽀 안 해줄 거야 라고
Tell me quando, quando, quando.
이래도 뽀뽀 안 해줄 거야 라고 유도하고 싶었는데 이마를 이렇게 쓱 밀더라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저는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싹 쭉 밀더라고요.
아. 점점 다가가면서, 예, 예, 그렇죠.
<laughs> 이렇게 했다 뒤로 까닥 넘어졌는데 그리고 한참 웃었어요.
예.
들킨 거죠. 폼 잡다가 되게 바보 된 건데 그때 되게 저는 아, 이 여자랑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그때?
예.
아, 머리를 밀었을 때 깔깔깔대고 두 분이 웃은 그 순간.
왜? 왜, 왜?
그 순간 아, 결혼해야지.
아, 남선!
왜냐면
아, 남선! 아, 예.
왜냐면 일단 쉽지 않다는, 그녀가 되게 쉽지 않았거든요. 진짜로 쉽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무안하지 않게 쓱 밀어줬거든요.
야.
그게 되게 근사했어요, 저한테는 또. 그 거절당한 기억이.
어. 어.
적당히 무안하지 않게 밀어주는 그 느낌이.
예, 저는 뒤로 발라당 넘어지긴 했지만 무안해서 넘어졌어요.
어, 그 정도면 세게 민 거 아닌가요?
너무 무안하고 창피하고 폼 잡은 게 다 헛수고가 된 것 같아서
아, 아.
넘어지는 게 낫죠, 그게.
뭔지, 뭔지 알죠? 시트콤 된 거잖아요. 갑자기 막 전극에서.
아, 예, 예, 예. 어.
그럼 프로포즈는 누가 먼저 하셨나요?
네, 프로포즈는 제가 했어요.
아.
반년 정도 되지 않았을 때였는데 뭐가 있을까? 뭐 녹음 테이프를 많이 했대요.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음.
잠깐 있어봐. 라디오 탁 틀어주면 뭐 테이프에서 녹음된 뭐 하선아 보고 있니? 응. 네가 보고 있는 남자는 지금 나야. 뭐 내가 좋다면 헤드라이트를 한번 상향 켜주겠니? 뭐 이런 거.
어.
친구, 네.
계산을 많이 했네.
근데 제 친구가 했던 건데 그걸 얘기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야, 그거 너무 옛날 영화 같아.
아, 친구분이 하신 프로.
뭐, 그래서 반지를 먼저 샀어요.
어, 진짜 옛날 거다.
음.
그래서 데이트할 때마다 계속 갖고 나왔어요.
아.
근데 이걸 가지고 나가니까 데이트가 안 돼요. 심장이 뛰어가지고. 예, 이게, 이게, 이게 줘야 되는데 이게 멋도 없고 그렇다고 막 트렁크에서 나오는 건 너무 시시하고 뭔가 너무 많이 본 그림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맨날 품고 다니다가 저희가 그 남산 둘레길을 자주 걸었어요. 차를 대고 걷는데 오늘은 줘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안 그러면 이게 너무 무겁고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걷다가 그냥 걷다가 갑자기 세우고 무릎을 꿇고 반지를 꺼내서 줬어요.
어.
갑자기.
네.
울었어요? 그때 또 이마를 밀던가요? <laughs> 그래서 남산 둘레길을 둘레길을
줬더니 정말 신기하게 바로 눈물이 두 개가 나와 떨어지더라고요.
오히려 담백한 프로포즈가.
그게 은근히 기다렸나
그래, 좋다.
예, 그래요.
보다.
이런 거는 좋네.
좋네.
저도 그걸 꿈꿔왔거든요. 그냥 결혼을 약속하지 않고 하는 프로포즈. 그 결혼을 내가 약속받기 위해서 하는 프로포즈가 사실 어렸을 때부터 꿈이기도 했고 그녀가 있고 해서 저도 아, 좀 더 멋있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너무 좋아했고 그리고 막 울었고 그래서 내가 제가 일어나서 눈물을 딱 닦아서 올라가다가 이빨과 제 머리가 부딪혀가지고 조금 많이 아팠던 웃겼던 기억은 있어요.
음.
아, 또 두 분이 깔깔대고 웃으셨나요?
이제 깔깔대고 하하하 잘했어 역시.
아, 너무 웃어요.
두 분의 이야기가 영화의 한 장면 같잖아요. 러브스토리.
그래요.
예.
음.
제가 그 우연히 박하선 씨의 에스엔에스를 봤는데 어떤 한 사진이 되게 부럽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 사진 한번 준비해봤거든요. 네.
저 죄송한데 본인이 준비하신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아, 이거군요.
미리 보내봤습니다. 예. 오, 야.
어.
저 예, 이제 신혼집 하고 나서 벽이 뭐 아트월이라고 해서 이제 천이 붙어 있더라고요.
인테리어 공사 아니에요?
근데 천이 조금 오래돼가지고 견적을 뽑았더니 좀 많이 비싸서
아.
음, 직접.
직접 했어요.
오.
동대문에 가서 커튼지를 끊어다가
오.
이야.
타카가 그래서 탕탕 그걸 찍고 있는 장면인데 아내가 저걸 찍어줬어요.
탕탕 해가지고.
저 몰랐는데 나중에 올린 거 보니까 되게 근사해 보였을 때 기분 좋았어요.
아.
어.
음.
그때 뭐 사진 올리면서 뭐 멘트나 이런 게 있었나요, 에스엔에스에?
어. 조세호 씨가 보셨으니까 좀 아실 것 같아요.
그렇죠. 직접 준비하셨으니까 뭐라고 써있던가요, 그 옆에?
<laughs> 뭐라고 썼어요, 에스엔에스?
아, 그 밑에 다양한 글들이 이렇게 해시태그 내 남편, 뭐, 나 멋있는 남편 같아.
야,
그거 아니면 어떡하시려고 그렇게 막.
뭐 아니면 또 사과하고 해야죠.
아니면 수정을 부탁하겠죠. 수정을.
예.
지금 저기 여기에 지금 어우, 좋아요가 뭐 한 오천 개 이상 달리고 올림 혼나려나 뭐 회식하셨으니까 샵 뚝딱 뚝딱 무겁고 무서운 샵.
네.
내가 사준 부엉이 바지.
저 부엉이 바지.
부엉이 바지.
저런 잠옷은 드라마에만 입다가 처음 사줘가지고 아내가 사서 입었는데 되게 편하더라고요.
아, 참 얼마나 이게 요것만 봐도 얼마나 저 두 분이 행복하게 지금.
네.
예쁘다, 예쁘다.
네. 뭐
아니 신혼 생각 좀 안 나세요? 이렇게 보면은 저렇게 저 파자마 입고 예.
네.
남편이 파자마 입고 이렇게 뭘 고치면 좀 찍어서.
그런 적 없었어요?
고치는 건 못 본 것 같아요.
어.
파자마는 늘 입고 있는데.
근데 진짜 류수영 씨가 그 촬영할 때도 되게 근사한 걸 굉장히 좋아해요.
어.
아, 그래요?
맞아요.
그래서 어때? 근사해? 멋있어? 이렇게 물어봐요.
아, 뭐가 어떤
그러니까 이, 이 장면에서 막 싸우다가 벽치기를 탁 이렇게 하면서 뭐
음.
대사가 뭐였더라?
술 마셨어?
어, 술 마셨어.
내가 그래 마셨다 왜?
이거 나? 혼나. 너 술 마셨냐?
마셨다 왜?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음.
근데 그런 걸 되게 보여주고 싶나 봐요.
음.
그러니까 되게 멋있게 그 앞에서 연기하는 거 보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할 때
연기 몰입을 하셔야지.
아, 참 진짜.
왜 셀카를 찍어보셔.
자기 얼굴에 그런 근사하고 싶은 그 모습을 준비하는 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어.
아, 근데 이렇게 좀 서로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면은 이게 사실 굉장히 이게 또 호흡이 좋아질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봤을 때 박하선 씨가 류수영 씨 봤을 때 엄청 귀여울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귀엽다고 맨날 칭찬하면 되게 싫어요.
음. 어. 어.
자기 멋있는 거 좋아하는데.
음.
그래서 아 그렇게 사랑스러우실 것 같다.
저희도 궁합 좋아요.
예, 예.
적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
이게 서로 상대팀의 배틀이 아니에요.
류수영 씨가 또 요리도 잘하시지만 아내를 위해서 셀프 촬영, 웨딩 촬영을 하셨다고.
어, 그게 뭐예요?
어, 전문가한테 안 맡기고?
예, 아, 예. 그거 원래는 뭐 제안도 오고 해서 하려고 했는데 웨딩 촬영을 조금 따뜻한 곳에 가서 둘이 찍어보자 해서 카메라를 저기 임산 전자상가 가서 중고로 하나 산 다음에 셀프 촬영을 했죠.
음.
저는 턱시도 십 년 전에 시상식 때 입었던 턱시도 가져가고 아내도 좀 간소한 차림이지만 좀 긴 이렇게 드레스 빌려가지고
야. 음.
아, 저거 저 셀프로 찍으셨 찍었다.
어머, 이게 셀프야?
야, 근데 셀프로 찍었는데 잘 찍으셨네.
진짜.
저게 리모컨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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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서 자, 띡 이렇게 찍은 거거든요.
인물이 좋으니까 좋은 거예요.
사실 재밌었겠다.
되게 재밌었어요. 되게 재밌는데
박하선 씨 행복한 모습
야, 저 그냥 딱 둘이 가서 찍으신 거 아니에요?
예, 둘이 아무도 없이.
헤어메이크업 다
헤어메이커도 없고.
나와요.
이제 아침에 머리 감고 준비하고 오늘 찍는 거야 하고 나서
와, 어머.
대단하네. 어, 요거는 좀 얼굴이 너무 귀신같이 나왔다.
아, 이거는
헤어핀이 없으니까.
박하선 씨는 잘 나왔는데. 박하선 씨는 잘 나왔는데 너무 인위적인데?
요거는 어느 커피숍에 들어가서 찍었는데 그 사장님이 찍어준 거라서 조금 그래도.
아유, 좋다.
이거 좋네, 이거.
아니, 그리고 두 분 다 이게 또 저 연기를 또 하시는 배우시다 보니까 동작 하나하나 이 시선이 아, 참.
어.
이거 좋네요, 이거, 이거.
이거는 이거 박하선 씨가 찍어준 거예요?
이거 잘 나왔다, 이거.
예, 찍어준 거예요.
사십오 도.
그래서 사십오 도예요.
사십오 도 자신 있는 표정이에요.
사십오 도. 지금이야.
이렇게 찍은 거죠.
어. 근데 누가 뭐 이렇게 꽃도 선물로 주셨다면서요?
아, 동네 꽃집에 갔는데 할머니한테 이제 제가 결혼 웨딩 사진을 찍을 건데 꽃다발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알았다고 그랬더니 막 열심히 만드세요.
어.
한 삼십 분을 열심히 만든 다음에 프레젠토 그러는 거예요.
어.
눈물이 날 뻔했어요. 아니 왜? 꽃다발 이만하면 오륙만 원인데. 그래서 너무 이쁘다고 누군지는 몰라요 저희가.
어려운 그냥 저
음. 그런 줄 알았나 봐요. 얘네들이 뭐 한국인데 여기 짧은데 와가지고 음. 결혼식을 여기서 조그맣게 하는데 꽃다발을 여기서 맞추네.
그러니까.
그래서 예.
아니 그런 진짜 할머님이 계십니까? 야.
주고 그래서 케이크 하나 사드리고 왔는데 너무너무 감사했던 기억이 있어요.
어, 나중에 한번 저 한번 만나뵈야겠는데요, 진짜.
사실 결혼식 때 저는 몰랐는데 사진이 이렇게 다 필요하더라고요.
음.
힘들었지만.
아, 참 좋네요.
예. 근데 찍고 나서 든 생각은 아, 돈 주고 하는 게 맞긴 맞아요.
왜요?
되게 힘들어요.
힘들지.
한 세 장소 아니니까 일단 아내가 그러기, 저도 그러기.
지치지.
어.
박하선 씨하고 이제 나이 차이가 여덟 살.
네.
세대 차이 같은 거 좀 느낍니까?
근데 형님이 오히려 나이 차이가 나서 옛날에 말씀해 주신 게 있는데 그 처음 만났던 그 순간은 또 되게 로맨틱한 것 같아요.
어떻게요?
형수님이.
진웅 씨가 들은 게 뭐예요?
아, 저 처음 만났던 게요. 그러니까 제가 명랑소년 성공기라는 드라마를 찍을 때인데 그때 아내가 중학생이었거든요.
음, 음.
근데 예, 그 성공여자 중학교에 찍으러 갔는데 창문에서 저를 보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어?
대박이다.
저는 연기자였고 중학생인 아내는
어머.
어,
저를 보고 어? 잘생겼다라고 생각했대요.
어머.
어. 배우다, 잘생겼다, 우리 학교에 왔다.
운명적이다.
한참 봤을 때 저는 모르고 촬영을 했고.
야, 운명적이다.
우와.
그런 것들이 겹쳐서 결혼을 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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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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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